오일가스 프로젝트 수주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우간다의 Hoima new refinery project를 2019년 3월 12일 Saipem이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. 프로젝트명은 Hoima new refinery project, 즉 호이마 신규 정유공장입니다. 발주처는 우간다 에너지광물자원부와 AGRC의 합작법인입니다. 이태리 Saipem이 EPC로 수주하였습니다. 수주 금액은 40억 달러이며 2019년 3월 12일 수주하여 2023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AGRC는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베이커 휴지, 야트라 아프리카, 라이언워크, Saipem이 공동 투자한 회사입니다. 이 신규 정유공장의 생산 용량은 1일 6만 배럴입니다. 이 프로젝트는 우간다 호이마에 건설될 예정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